조그만 선물이지만 선물? 어, 주님 선물을 왜 자꾸 갖고 와.
그러면 주정은 이게 몇 달분, 며칠, 몇 주분인가? 봉투가 나한테 있어. 마차랑 배랑 이거 이제 어머니 간식. <laughs> 이거는.
오늘 올라온 사랑의 마음. 그다음 그다음 목사님, 어, 이렇게 하셔서 주셨어요. 목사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어디 책 가지러 다녀오셨어요? 그죠? 네, 그죠? 그 시간 되면
목사님 보내주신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 열심히 듣고 열심히 하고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목사님. 아버지, 주님 만나고 목사님 만나고 예배드리고 싶고 성당 가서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아버지 만난 날까지 아버지 목사님 건강하세요, 아버지. 너무너무.
목사님 지치지 말고 진짜 힘내시고 진짜 그러셔야 돼. 진짜 우리 진짜 목사님밖에 없어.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진짜 목사님 항상 건강하시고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잡수는 거 잘 잡수시고 소화 잘 돼서 말씀을 전하는데 지장받지 않게 해주시고.
예. 예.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건강해서 항상 저 기도 많이 해요. 아직 우리 목사님 <laughs> 오래오래 사시라, 사셔야 돼요. 그래야 다 우리들 다 데리고 천국 가지요. <laughs>
우리 윤석전 목사님처럼 양들을 이렇게 사랑하신 목사님 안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생일날도 이렇게 카드도 보내주시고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아요. 이렇게 정말 양들을 많이 이렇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도 목사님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힘내세요.